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어느 교회의 겉과 속이 다른 두 개의 광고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겉과 속이 어떻게 다른지 귀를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내일부터 사흘간 금식 기도회가 있습니다. 참가비는 오만 원이며 여기에는 숙박비 그리고 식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다음 주에 있을 예정이던 평화와 화합을 위한 기도회는 회원들의 의견 충돌로 무기한 연기되었습니다. 네, 이 광고를 들은 성도들은 얼마나 혼란스러울까요? 금식 기도회에 식비가 왜 필요하겠습니까? 평화와 화합을 위한 기도회가 시작도 전에 의견 충돌이 나면 어떻게 하나요? 겉과 속이 다르면 이렇게 혼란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돌아봐야 합니다. 겉과 속은 다르지 않은지 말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 중에도 겉과 속이 다른 모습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원수도 사랑할 것처럼 보여도 속으로는 미움과 시기와 질투심으로 가득 찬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예전에 새벽 기도 때 은혜를 받고 나서 마음속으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위로하고 격려하고 사랑하며 살아야겠다는 다짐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새벽 기도가 끝나고 즐거운 마음으로 집에 가는 길에 담배를 피면서 지나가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은혜 받고 상쾌한 이 아침에 담배 냄새 때문에 순간적으로 기분이 나빠져서 저도 모르게 마음속으로 물을 확 끼얹을까 보다 라는 말을 하고 있더라고요. 겉과 속이 다른 나를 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얼마나 혼란스럽고 얼마나 아프실까요? 어쩌면 나는 널 그렇게 안 봤는데 라고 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겉과 속이 다른 모습을 사람들도 싫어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마음 중심을 보시는데 더 하지 않을까요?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겉과 속이 다른 예배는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겉과 속이 다른 예배는 어떤 예배를 말하는 것일까요? 예배에는 또 다른 말이 있습니다. 바로 삶이라는 것입니다. 예배 때 많은 은혜를 받습니다. 그런데 삶으로 돌아가면 은혜는 잊어버린 채 너무나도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 예배 때 받은 은혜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는 것입니다. 예배와 삶은 똑같이 가야 합니다. 예배 때 받은 은혜를 가지고 삶으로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 마음을 받았다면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내야 하며, 인내해야 하는 마음을 받았다면 무슨 일이 있어도 인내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어야 겉과 속이 똑같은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예배 드리는 중에 하나님을 높이며 예배를 드린 후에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변화되어야 겉과 속이 똑같은 성공적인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렇습니다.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도 중요하지만 삶에서 드리는 예배가 더 중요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코로나로 인하여 대면 예배가 잠시 중단되었습니다. 예배의 소중함을 깨닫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일 수도 있으며 삶에서의 예배가 더 중요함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삶에서 예배할 수 있도록 이끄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은손교회 성도 여러분, 그러하기에 어디에서 예배를 드리든지 선포된 말씀을 삶으로 옮겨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더 이웃을 사랑하고 더 감사하고 순종하고 더 온유하고 선해지고 옛 삶을 버리고 새 삶을 살아 몸과 마음을 다해 예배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실 것이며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겉과 속이 늘 똑같은 축복받는 예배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